나폴리 하다하다 이젠 예능까지. 안녕하세요, 폴리 통기자입니다. 자, 나폴리가 볼로냐를 상대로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컵대회 포함 십 연승인데요. 이 경기 후토크 나눠봅니다. 경기는 십칠 일 오전 열렸죠. 세리에A 십 라운드에서 나폴리가 볼로냐에 삼 대 이로 좀 어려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언제나처럼 다득점이 터지지 않았다면 질 수도 있는 이 실점이라는 결과였고요. 그리고 상대팀이 굉장히 약체였음에도 불구하고 실점을 두 개 내줬기 때문에 수비가 잘 된 경기라고 볼 수는 없겠어요. 그렇다면 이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어떤 활약을 했는지도 찬찬히 살펴보죠. 자, 먼저 득점자를 보면 오히려 볼로냐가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전반 사십일 분 지르크제이 선수, 바이에른 뮌헨의 유망주였다가 거기서 자리 잡지 못하고 이쪽으로 팔려온 그런 선수예요. 선수가 선발 출장했는데 지르크제이가 기습적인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주앙 제주스, 김민재 파트너 센터백이 나폴리의 동점골을 넣었고요. 사십구 분에 교체 투입된 이르빙 로사노가 역전골을 넣으면서 나폴리가 앞섭니다. 하지만 볼로냐는 후반 오십일 분이죠. 바로우 선수의 동점골로 다시 동점을 만들고요. 그리고 육십구 분에 역시 나폴리의 교체 선수였던 오시멘, 빅터 오시멘이 결승골을 넣으면서 역전을 뭐 하고서 또 동점을 따라잡히고 다시 결승골을 넣는 극적인 과정 끝에 나폴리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먼저 김민재 선수의 경기력 보죠. 김민재 선수는 또 오른쪽 센터백으로 나왔는데 어떤 경기를 했을까요? 일단 상대 공격수 지르크제이 선수와 일 대 일로 수비할 수 있을 때는 거의 완벽하게 제압했다고 볼 수 있어요. 지르크제이 선수는 좀 키가 크고 뭐 발기술도 어느 정도 있는, 어렸을 때는 굉장히 유망주로 불렸던 선수지만 프로 무대에서 잘 자리 잡고 대성한 적은 아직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김민재와는 좀 경기 초반에, 특히 몸이 덜 풀린 경기 초반에는 김민재가 압도당하는 모습 많이 보여줬고요. 뭐 좀 거칠게 말하면 김민재가 아예 그냥 잡아먹었다, 아예 없는 선수로 만들어버렸다라고 해도 될 정도로 일 대일 수비는 완벽했습니다. 어, 일단 원래 볼로냐는 아르나우토비치 선수가 주전 공격수죠. 이 선수는 현재 세리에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여섯 골을 넣은 선수기도 하고요. 또 중국 무대에 있을 때 김민재는 베이징, 아르나우토비치는 상하이 소속으로 이미 맞붙은 바가 있어요. 또 아르나우토비치는 빅리그에서 열 골 이상 넣은 적이 여러 번 있는 이미 검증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와 아르나우토비치의 대결 상당히 기대가 됐는데 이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지르크제이가 나왔기 때문에 김민재로서는 오히려 좀 편한 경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김민재 개인의 활약상과 별개로 나폴리의 수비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이 옆에 있는 제주스 선수, 주앙 제주스가 아미르 라흐마니의 부상 이후에 김민재 파트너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주스가 뭐 큰 흠이 있는 선수는 아니고 또 코너킥에서 공격에 가담해서 골까지 넣었다곤 하지만 기본적으로 활동 반경이 좀 좁아요.
약간 노장이라서 뭐 경, 기동력도 떨어져 있고 자기 할 것만 겨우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민재가 이쪽을 좀 커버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많이 나왔고 이번 볼로냐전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김민재가 계속 그 제주스 쪽을 커버하려고 의식하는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자기 앞에는 좀 이따 길게 얘기할 은돔벨레가 미드필더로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 수비를 끊어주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김민재는 앞과 옆으로 모두 수비 부담이 높고 좀 커버를 할 곳이 많은 그런 좀 어려운 경기를 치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점 장면을 보면 상대가 미드필드에서 스루 패스를 할 때, cutback 패스를 할 때 이를 압박하는 미드필더가 없었고, 일단 cutback이 된 뒤에는 그 짧은 크로스가 문전으로 들어올 때 센터백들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거죠. 김민재가 확률이 높은 위치를 잡고 수비를 해봤지만 그곳이 아닌 상대 공격수 쪽으로 공이 왔기 때문에 지르크제가 마무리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김민재 개인이나 뭐 어떤 나폴리 수비수 개인 개인의 문제가 크진 않았지만 라흐마니가 빠지고 또 미드필더 앙기사가 빠지면서 팀의 수비 시스템이 좀 붕괴되고 있는 그런 양상. 스팔레티 감독이 다음 경기에서는 여기 어떻게 대처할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실점이었던 바로우의 중거리 슛. 이건 일단 슛이 굉장히 강하고 좋기도 했지만 사실은 아주 구석으로 꽂힌 게 아니기 때문에 메레트 골키퍼가 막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손이 닿는 곳으로 날아왔는데도 메레트 손을 맞고 들어가는 식으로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안정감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했던 메레트 골키퍼의 좀 실책성 플레이가 나왔고 어, 이 점이 나폴리 수비로서 상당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자, 경기 주인공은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였습니다. 경기 내내 상대 볼로냐를 부셔버렸죠. 흐비차가 잘한다는 얘기야 뭐 이제 더 하면 입 아플 정도로 좀 익숙해졌고, 나폴리 경기 보시는 분들, 또 나폴리에 대한 기사를 보거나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생소한 이름의 선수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라는 이름의 선수가 이미 뭐 친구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김민재 다음으로 많이 얘기를 하니까요. 이번 경기 마찬가지였습니다. 상대 수비가 두 명, 세 명 붙어도 자신감 있게 다 뚫어낼 수 있는 돌파력과 간결한 패스로 풀어나가는 능력 다 보여줬고요. 흐비차를 중심으로 오버래핑하는 풀백 후이, 근처에 있는 미드필더 지엘린스키의 굉장히 매끄러운 호흡이 잘 나오면서 왼쪽 공격 중심으로 돌아갔어요. 나폴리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왼쪽 공격이 중심이다 말씀드렸는데 이번 볼로냐전은 정말 극단적이었습니다. 거의 왼쪽에서만 공격이 되고 오른쪽에서 아예 안 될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선수 선수가 유연하게 공을 돌리면서 또 유리한 상황이 오면 적극적으로 돌파를 해가면서 측면을 뚫었기 때문에 측면 멀리서 크로스를 올리는 게 아니고 왼쪽 하프 스페이스, 즉 골문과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중앙으로 패스를 정말 많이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중에 한 두어 개 정도만 나폴리 선수들이 더 많이 마무리해줬어도 일찌감치 점수차를 크게 벌리면서 편하게 경기할 수 있었는데 뭐 라스파도리나 폴리타노 선수가 잘 마무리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은돔벨레 선수가 문전 침투를 충분히 하지 않아서 득점 기회를 갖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쉬웠죠.
흐비차는 특히 갈수록 자신감이 붙는지 쓰는 테크닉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뭐 <clears throat> 스피드를 중심으로 뭐 방향 전환으로 주로 뚫는 선수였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정적인 상황에서 갑자기 공을 잡고 확 돌아서는 기습적인 터닝 드리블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플립 플랩, 옛날 호나우지뉴가 많이 하던 그 플립 플랩 등 구사하는 테크닉이 굉장히 다양해지기까지 했습니다. 간결한 건 여전하고요. 더욱더 위력적인 선수가 되어가고 있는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 김민재와 더불어 이번 시즌 나폴리가 가장 잘 영입한 양대 보물이라 할 만했습니다. 결국 크바라츠헬리아는 초반 두 골은 뭐 기여는 했지만 어시스트가 없었는데 마지막 오시멘의 골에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본인의 공격 포인트를 또 늘려나갔습니다. 자, 은돔벨레가 나왔어요. 앙기사 부상으로 쓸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은돔벨레 카드입니다. 어, 지엘린스키, 로보트카, 은돔벨레로 중원이 구성이 됐는데요. 기존 구성에서 앙기사의 자리를 은돔벨레가 대체했습니다. 그런데 기존 삼미들 구성을 보면 후방 플레이메이커 로보트카, 그 앞에 두 명이서는 역삼각형이었고 보통 좌중간에 있는 지엘린스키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공격형 미드필더 출신이기 때문에 좀 팀 플레이에 가담하다가 <clears throat> 기회가 생기면 앞으로 올라가면서 스루패스나 슛 같은 걸 노리는, 또 드리블도 칠 수 있는 그런 공격적인 선수죠. 그러면 뭐 공의 운반부터 압박, 헤딩 경합 정말 많은 것들을 다재다능하면서도 파워 있고 기술도 갖춘 미드필더 앙기사가 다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앙기사의 부상 공백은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앙기사의 자리를 당연히 은돔벨레가 메울 수밖에 없었어요. 이 팀의 넘버 포 미드필더는 은돔벨레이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 경기에서 지엘린스키의 로테이션 멤버로 나왔던 은돔벨레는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지만 앙기사의 역할을 대체하는 건 역시나 무리였다, 이렇게 봐야겠죠. 경기 초반에 나폴리가 주도권을 완전히 잡고 경기할 때는 뭐 패스를 돌리면서 왼쪽 위주로 풀어나가면 되니까 은돔벨레가 뭐 그렇게 나쁜 플레이 한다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또 은돔벨레가 볼키핑을 하고 좋은 패스를 시도하는 장면도 있었고 적극적인 압박을 가끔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러니까 토트넘 경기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신 은돔벨레 특징이 뭡니까? 집중력 부족이죠. 어, 한 후반전도 아니에요. 전반전 삼십 분 정도부터 집중력이 좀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게 바로 나폴리가 볼로냐의 주도권을 내주고 선제골까지 내주게 된 시점과 일치합니다. 은돔벨레가 똑바로 압박을 하지 않고 어, 미드필드에서 자기 자리를 잡지 않으면서 계속 구멍이 생겼고 볼로냐가 패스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어버린 거죠. 결국 어, 은돔벨레의 기용은 일찍 교체가 되긴 했는데 뭐 앞으로도 좀 많은 숙제를 남겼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다른 미드필더가 누가 있느냐? 나폴리에 기본적으로 중앙 미드필더, 뭐 유망주 아닌 중앙 미드필더 여섯 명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은돔벨레까지 네 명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마스와 데메 두 선수가 더 있는데 둘 다 이날 교체 출전이 됐어요. 그러니까 스팔레티 감독의 고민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거죠. 그중에서 엘마스는 원래 좀 공격력을 갖춘 중앙 미드필더인데 요즘엔 공미로 거의 나옵니다. 윙어나 공미로. 그래서 후반에 엘마스를 교체 투입했을 때는 오히려 미드필더 숫자를 줄이고 엘마스를 공미로 넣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전환하더라고요. 그래서 엘마스는 사 삼 삼의 삼 미들 중에 한 명으로 스팔레티는 생각하고 있지 않다. 물론 이제 공미와 중미의 경계가 좀 불명확한 게 나폴리 전술 특징이라서 수비할 때는 사삼삼처럼 내려온 엘마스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라는 걸 염두에 둬야겠고요. 마지막으로 데메, 디에고 데메가 이번 경기에서 부상을 털고 드디어 어, 이번 시즌에 거의 볼 수 없었던 선수가 돌아왔는데, 데메는 로보트카의 자리를 대체한 선수긴 하지만 로보트카와 같은 플레이메이커는 전혀 아니에요. 수비력이 좋고 패스는 좀 서툰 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로보트카를 데메로 바꾼 뒤에 나폴리는 좀 투박해졌고 패스가 잘 살지 않고 전방으로 공을 운반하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에는 어느 선수를 써도 앙기사의 자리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는 없거든요. 스팔레티 감독이 이 선수들을 가지고 어떤 조합을 만들지 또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데메까지 돌아오면서 중원에 가동할 수 있는 카드 자체는 늘어났으니까 조합만 잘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은 대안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에타노라는 유망주 미드필더인데 임대 갔다가 돌아와서 이번 시즌 나폴리 일 군에 남아있고 종종 교체 출전했어요. 이 선수는 뭐 기본적으로는 스티브 제라드류의 뭐 이 팀 내 동료 중에서는 지엘린스키류의 공격력을 갖춘 미드필더로 알려져 있지만 또 스팔레티 감독이 가에타노만의 특징을 찾아낸다면 어쩌면 모르죠. 선발 라인업에 들어올지도. 스팔레티 감독은 앙기사의 공백이 다음 경기에도 이어질 예정이라서 볼로냐전보다는 더 나은 조합을 중원에 꾸려야만 합니다. 나폴리 이번 경기 예능까지 되는 팀이었습니다. 일단 나폴리는 교체 카드의 위력이 좋았어요. 후반전 시작과 함께 로사노와 오시멘을 교체 투입했는데 둘 다 골을 넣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반전은 조금 더 팀플레이 위주인 선수인 윙어 폴리타노와 스트라이커 라스파도리, 좀 더 공을 오래 가질 수 있는 선수들이죠. 그리고 이제 후반전에 들어온 것은 <clears throat> 폴리타노보다 직선적이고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윙어 로사노, 라스파도리보다 더 우당탕탕하고 좀 본능적으로 플레이하는 공격수 오시멘, 이렇게 바꾸면서 좀 더 공격 포인트 위주인 선수를 넣었고 이게 팀 승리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어쩌면 앞으로도 전반은 라스파도리, 후반은 오시멘 이렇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후반전 주인공 단연 빅터 오시멘이었습니다. 뭐 좋은 점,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오시멘이 계속 주인공이었는데, 오시멘은 뭐 역시나 나폴리 경기 보시면서 익숙해지셨다시피 굉장히 좀 변수가 큰 선수예요. 어, 좀 거칠게 말하면 이 선수는 자기도 자기 퍼스트 터치가 어디로 튈지를 모르고 자기가 하는 플레이가 어떤 결과를 야기할지 본인도 모릅니다. 좀 변수가 굉장히 많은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란 포지션이 굉장히 어울린다고 할 수 있죠. 뭐 퍼스트 터치가 발에서 튀어나가도 오시멘은 운동 능력과 좀 집중력으로 그걸 오히려 반대로 좋은 상황으로 만들 능력이 있기 때문에 창의성이라기보다는 좀 의외성, 야성, 동물적인 감각으로 플레이한 그런 선수입니다. 이날도 뭐 좋은 플레이를 하다가 자기 발이 꼬이고 엉키면서 정말 무슨 아마추어 같은 슛을 하는 볼썽사나운 장면이 연달아 나오는가 하면, 또 득점 장면에서는 정말 귀신같이, 표범같이 멋진 침투를 한 뒤에 슛을 날렸는데 그 슛도 <laughs> 정확하지 못해서 골키퍼 맞고 들어가는 그런 변수가 터져야만 득점을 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어요. 하지만 오시멘 쪽은 변수가 자주 터집니다. 이 선수의 움직임이 좋고 신체 조건이 좋고 집중력이 좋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시멘이 공을 잡고 좀 이상한 플레이를 할 때마다 우리 시청자들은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웃음까지 주는 팀, 이제 실력에 예능까지 갖춘 팀이 나폴리가 되었습니다. 나폴리는 이로써 컵대회 포함 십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십 연승 함께 나온 기록들 간단히 보죠. 나폴리는 교체 선수 득점이 유럽 오 대 리그에서 가장 많은 팀이 됐습니다. 일곱 골이에요. 이번 경기에서 로사노의 골, 어, 또 그리고 오시멘의 골 두 골을 추가하면서 일곱 골이 되었습니다. 둘째, 득점자가 가장 다양한 팀입니다. 유럽 전체에서요. 열다섯 명이에요. 이번에 넣은 제주스가 열다섯 번째 득점자가 되었습니다. 그 열다섯 명 중에는 김민재도 두 골이나 넣으면서 포함되어 있죠. 바이에른 뮌헨과 함께 열네 명이었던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어, 지금 독보적인 뭐 단독 일 위가 되었어요. 가장 득점 루트가 다양한 팀입니다. 세 번째, 다섯 경기 연속 세 골 이상 득점. 이건 뭐 기록 경신은 아니지만 굉장히 특기할 만한 상황이죠. 컵대회 포함 최근 십 연승을 달리는 와중에서도 그중에 최근 다섯 경기는 화력이 폭발했습니다. 다섯 경기에서 매 경기 세 골 이상 넣었고 어, 다섯 경기 이십 득점, 평균이 네 골이에요. 칠 실점, 실점이 좀 많지만 또 매 경기 실점했지만 그 중에서도 승리를 이어나갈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폭발적인 득점 때문이었습니다. 정말 재밌는 팀이죠. 계속 실점하고 계속 득점하고 득점 실점을 합쳐서 막 각 경기에서 다섯 골씩 꼬박꼬박 나는 거거든요. 뭐 사 대 일로 이기든 삼 대 이로 이기든 정말 재밌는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 다음 경기는 꽤 잘 나가는 팀인 로마와의 원정 경기인데요. 로마는 뭐 나폴리만큼 아래쪽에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 이탈리아의 좀 중남부에 있는 편이죠. 그래서 나폴리와 로마가 남부의 패자를 가르는 오랜 라이벌 관계입니다. 굉장히 뭐 뜨거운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또 원정 경기인데 나폴리가 라흐마니와 앙기사 두 명의 주전 선수를 잃었다면 로마는 어, 손실이 더 큽니다. 팀 전력의 절반이라고 할 수 있는 공격수 파울로 디발라가 아웃이 돼 있고요. 그 외에 로마도 몇 명의 주전이 아웃돼 있거든요. 이 경기는 이십사 일 열립니다. 어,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일주일간 쉴 수 있죠. 김민재 선수가 모처럼 좀 쉬고 쌩쌩한 김민재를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됩니다. 최근 몇 경기 김민재는 계속 삼, 사 간격으로 경기하느라 지친 기색이 정말 역력했는데 그런 모습 좀 털고 시즌 초반에 정말 빠르고 지치지 않은 그런 김민재 로마전에서 다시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볼리였습니다.